나이가 들수록 맹물의 맛을 알아간다는 말 공감하시나요? 어느 순간부터 입맛과 취향도 담백하고 단순한 것을 더 선호하게 되더라고요. 첨가물로 복잡하게 꾸민 것들은 그 순간만 달콤할 뿐 오래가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물도 자연 그대로일 때 더 마음이 가듯이 말이죠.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위선과 가식이 섞인 사람과 함께 있으면 불편하고 부담스럽잖아요. 달콤한 말로 비위를 맞추려 하거나 자신의 화려한 프로필을 내세우는 사람은 가까이 다가가고 싶은 마음이 덜합니다. 그런 사람들과는 오래 관계를 이어가기 어렵죠. 반면에 소탈하고 솔직해서 진정성이 느껴지는 사람을 만나면 굳이 많은 말을 하지 않아도 편안하고 자유롭지 않나요? 그런 사람에게 맹물 같은 담백함이 느껴지고 정감이 갑니다.